부드럽게 그래픽카드가 제거가 되네요. 네, 이 그래픽카드나 이제 컴퓨터 부품들을 만지실 때에는 억지로 강한 힘을 가해서 하시게 되면은 파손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이 살짝살짝 만지시면서 느낌을 보시고, 아, 이 정도면 이게 빠지는 감이 오는구나 했을 때 부드럽게 탈거를 해주셔야지 파손의 우려를, 네, 겪지 않을 수 있어요. 네. 승부사님 어서 오시고 겨울안개님도 어서 오세요. 네, 봄꽃이 핀다님 잘 아셨나요? 네. 그래픽카드 제거하는 방법. 네. 이렇게 만족하셨어요? 네. 만족하셨다면, 네, 한번, 네, 답변을 주시고, 네, 일단 제거는 이렇게, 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장착법도요. 장착법, 그리고 다시 끼는 법은 빼는 것처럼, 네, 그렇죠. 다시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 네, 제가 있는 그래픽 카드를 활용해서 마지막까지 보여드릴게요. 네. 아니면은 조금 모양이 다른 걸로 한번 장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잘 보세요. 네. 조금 짧은 그래픽 카드네요. 다 내내 똑같은 그래픽 카드니까요. 네, 보시면, 네. 내내 똑같은 그래픽 카드인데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 꽂는 보드에, 네, 감사합니다. 네. 보드에 꽂는 그래픽 카드 이 부분, 이게 맞아야 되거든요. 보드하고 맞아야지 같은 보드에 장착이 가능하세요. 이 부분이 보드랑 안 맞는 경우에는 이제 잘못 꽂았을 때 보드도 손상될 수 있고 그래픽카드도 같이 이런 부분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주의해서, 네, 그래픽카드를 구입을 하셨다면, 네, 보드랑 잘 맞는 그래픽카드로, 네, 호환되는 그런 그래픽카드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일단 얘는, 네, 이 보드랑 호환되는 그래픽카드이므로, 네, 제가 이 그래픽카드를 꽂기 전에 홈에다가 사이즈를 살짝 대보신 다음에, 네, 원상복귀 시킬게요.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죠? 네, 충분히 잘할 수 있겠죠? 하시고, 네, 교체 완료하신 후에는 인증샷 한번 찍어서 저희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네, 제가 또 알려드린 보람이